그리고 세트 다 모아서 신규 장비 1000개 세트 8분의 8. 처음에 시작하면 무조건 주는 세트인 듯. 그리고 지금 변신한 것 같은데? 변신 시스템도 있구나. 이렇게 변신했어. 악마 같은 걸로. 날개도 시뻘겋고. 소환 시스템이라고 있네. 소환을 눌러보니까 1회 소환, 10회 소환이 있는데 뭘 소환하는 거지?
까지 방문해
동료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동료 소환 시스템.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임무가 이 게임의 컨텐츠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용신도움, 정상수련 뭐 이렇게 많어? 동료 수련, 장식 던전, 사신침입, 연기 던전 오지게 많네. 안녕 겜생 친구들. 이번에는 시공초월 액션 판타지 신작 RPG 용의 기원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서버는 1서버에서 시작해보자. 게임 입장. 캐릭터 선택인 듯. 먼저 황멸. 거대한 도끼를 양손에 들고 바닥이 부서질 듯한 공격을 가한다. 무식하게 생겼군 이거 그냥. 서버당 최대 3개 캐릭터 생성 가능. 전부 다 생성을 할 수 있다는 거네. 그러면은 일단 요런 황멸 캐릭터, 그 다음에 위쪽에는 단혼, 요거는 검을 쓰는 것 같고, 날카로운 칼을 자유자재로 다뤄 모든 적을 단 한순간에 베어버린다. 검 캐릭. 그 다음에 수라, 여자 캐릭터고 화려한 긴 낫을 주무기로 사용해 상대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힌다.
너무 그렇게 깊은 표정 말고 웃어봐요.
그냥 역캐를 하자. 닉네임은 멋진 닉네임 겜생으로 하면 되겠지. 겜생 시작해보자. <gasps> 이야, 닉네임이 어떻게 이렇게 멋지지? 완전 멋져. 용의 기원, 난세에서 폐업을 이루세요. 여정을 시작해보자. 자동으로 일단 진행이 되는군. 제1장 마룡초현. 자동 임무 중. 자동으로 임무를 하자. 왼쪽 위에 메인 퀘스트부터. 소엽 앞에 마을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요. 무슨 일이 있나봐요. 따라오세요. 따라가자. 수령하면서 따라가보자. 렉이 좀 있네 이거. 일단 게임은 왼쪽 밑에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고, 화면 회전은 따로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요 왼쪽 중간쯤에 메인 임무를 눌러서 자동으로 진행을 하는 게임이고, 가자. 계속 이어서 가보자. 뭐부터 볼까? 프로필 한번 볼까? 중간에 뭐야 이건? 오, 재밌겠다. 이게 왜 나오는 거지? 그래, 저쪽 산과 이쪽 산을 건너는 거지. 캐릭터 창 프로필을 보면은 겜생 닉네임과 함께 기본 속성, 공격, 방어, 체력, 명중, 회피 자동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야. 좋아. 그리고 속도, 뭐 데미지, 치명타, 이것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 이렇게 많어. 데미지, 면역, 뭐 초월 어쩌고저쩌고, 원소 어쩌고저쩌고, PVP 뭐 이런 능력치 스탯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가방을 보면은 나의 장비창, 계정 연동을 하라고 이렇게 나오네. 소중한 계정 정보를 위해 계정 연동을 부탁합니다. 계정 연동 알았어. UI에서 설정 유저센터에서 연동할 수 있다고 하고, 왼쪽에는 인벤창, 장비들이 쫙 나와 있고, 가방은 비었고, 싸우고 있는 건가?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 있구나. 손을 대지 않아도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 역시나 요것도 퀘스트 뭐 대화 같은 것도 몇 초가 지나면은 진행이 되고 수령하고, 장비도 자동 장착, 시간이 지나면은 지가 알아서 장착을 해주고,
마귀와의 전투에서 특수한 능력을 가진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을 저희는 동료라 일컫고 있죠.
한 번에 한 놈씩.
그러니까 딱히 요것도 손을 댈 필요는 없고, 뭐 요런 거? 요런 것도 뭐 잠깐 잠깐 나오는 화면도 그냥 내비두면 될 것 같아. 시작부터 그냥 내비두면 되는 게임? 건너뛸 필요도 없고 그냥.
동료가 나와 함께 싸워주면 그들의 총애를 얻기가
이건 뭐야? R등급? 월직사자. 이 뭐야? 월직사자가 우리 편인가? 뭔가 나오긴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 나를 따라다니다. 맞는 것 같은데? 팩 같은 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뭘 볼까? 오른쪽 위에 1000개 세트를 보면은 1000개 세트, 세트 옵션이 달린 그런 장비들 같은데, 전원 세트, 광살 세트, 혈영 세트. 아, 옷이 다르구나. 뭐 코스튬 같은 건가? 요걸 입으면은 활성화 개수에 따라서 요런 방어 체력, 공격 방어 여러가지 능력치들이 늘어난다는 거 활성화시켜. 뭐 있어? 모았어? 요거는 뭐 퀘템으로 모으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몇 개를 모아갖고 활성화됐어. 필드 정예몹 같은 거 중간중간 나오는 거. 여기서 채팅창을 한번 보자. 채팅 <laughs> 해당 채널에서 발언할 수 없습니다. 모두 채널 3개 채널 볼까? 3개 채널. 요거는 쓸 수 있긴 있어? 쓸 수 있긴 있어. 100레벨 달성 후 3개 채널 발송 가능. 100레벨이 돼야 돼. 지금 현재는 17레벨이고 18레벨 또 올랐다 그 사이에. 그 다음에 메뉴들을 한번 볼까? 메뉴도 보기 힘든 게 메뉴 보다가도 지가 알아서 화면이 막 지멋대로 넘어가기 때문에 26레벨에 탈 것이 오픈되고 제2장 강복화요. 저 스토리 볼 수나 있을까? 이 넘어가는 속도 봐서는 속도나 뭐 그 카운트다운 한 6, 7초 되던데 그거 봐서는 스토리 따윈 사실 보나 마나 볼 수도 없는 그런 게임 같은데 볼 필요도 없어. 이런 게임은 스토리 보는 거 아니야. 그냥 해. 채팅 같은 경우 뭐 팀은 뭔가 파티 같은 시스템도 있나 봄. 아직은 모르겠지만 문파, 길드 같은 게 있고 지역 채팅, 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요건 파티 채팅. 파티와 팀이 또 따로 나눠져 있네. 팀은 파티에 가입하세요. 그러고 파티를 가면은 뭐야 이거? 팀이 파티 같은데 뭔가 용도가 다를 듯. 시스템 채팅. 이야, 아, 화면도 정신없고 복잡하네 이거. 드디어 말을 얻었다. 탈 것.
할 것들을 다정하게 대해주세요.
이제부터는 탈 것을 타고 다니겠지. 그리고 세트 다 모아서 신규 장비 1000개 세트 8분의 8. 처음에 시작하면 무조건 주는 세트인 듯. 그 다음에 전원 세트도 공짜로 주는 것 같은데 퀘스트 하면서 광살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 언제까지 이 세트를 줄지 모르겠지만 전부 다 활성화를 눌러야지만 능력치가 오픈이 되네. 그렇구나. 가만히 있는다고 오픈되는 게 아니야. 그리고 다 오픈시키면은 저런 외형을 얻고 1000개 세트를 넘어서 이번엔 전원 세트로 넘어갔고 신규 오픈 스킬 뭐 업그레이드 같은 거겠지.
저에게 이기시면 저를 얻을 수 있답니다.
오픈이 됐어.
저에게 이기시면 저를 얻을 수 있답니다.
스킬은 다 쓸 수 있는 거고. 아직도 뭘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요러고 요러고 하는 거겠지. VIP 시스템 안 볼 수 없지. VIP 지존 영구, 요거를 사면은 영구적으로 VIP의 어떤 등급 혜택을 받는다는 건데 VIP 4특권 영구 사용, 4특권. 제일 높은 특권은 아니고 4특권. VIP는 몇 가지 있을까? 등급이 또 있을 텐데 1부터 막 쫙. 아닌가 3가지인가? 지존, 골드, 실버. 지존이 제일 높은데 VIP 4고 VIP 4 이상도 있을 거야.
저에게 이기시면 저를 얻을 수 있답니다.
VIP는 해당 캐릭터만. 오, 이거 계정에서 그러니까 사더라도 이 캐릭터에게만 적용이 되는구나. 사는 캐릭터만. 딴 캐로 접속하면 적용 안 되고.
그래서 얼마야? 999개면은 충전. 999개면은 22,000원이면 되네. 그러네.
저승길로 보내주마.
그럼 VIP 4로 영구 22,000원. 오, 아무튼 그 정도 가격 한다는 거. VIP 4 영구 얻는 거. 맵은 있긴 있는 거야? 존재하긴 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대막학사 요 부분을 누르면은 맵이 나오긴 함. 그리고 몹 레벨에 따른 맵 지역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채널 바꿀 수 있나?
저승길로 보내주마.
1채널 가보자.
이런 누추한 곳까지 방문하시다니 감사합니다.
1채널 가봐야 근데 아직까지는 100레벨 넘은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오픈한 지 막 초반이라. 탈 것 경험탄을 매겨서 말을 키우고, 그럼 나의 능력치도 늘어나고. 자, 벌써 40이 넘었네? 연결된 운명 두보와 대화하기. 요거 퀘스트 진행 중이고 지금. 화질은 최대로 했는데도 그렇게 좋진 않네.
이런 누추한 곳까지 방문하시다니 감사합니다.
설정 들어가서 시스템 설정 최고로 높였는데, 급속 요거는 이제 제일 구린 거겠지. 구린 걸로 보면은 똑같은데? <laughs> 적용이 안 되는 건가?
매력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자유로운
이게 제일 낮은 거고 제일 높여보자. 제접을 해야 되는 건가? 야, 이 뭔 게임 이게 왜 대기열이냐? 대기열을 기다려보자. 계속 이어서 좀만 더 게임을 해보자.
매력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자유로운 사람이죠.
지금은 50레벨. 제3장 신병 초현. 뭐냐 이거. <laughs> 밑에 설명은 뭐 잠깐 나왔다 사라지는데 볼 수가 없어.
한 번에 한 놈씩 저승길로 보내주마.
드디어 날개 획득. 좋았어.
한 번에 한 놈씩
날개도 전투력을 늘리기 위함이지. 나의 전투력은 18,472. 그리고 이번엔 세트템 전원 세트를 모으고 있네.
이런 누추한 곳까지 방문하시다니 감사합니다.
역시나. 활성화 계속 시켜줘야 되고. 딱히 할 건 없어서 이대로 내비두고 와도 될 듯. 전투력 높이는 거, 장비 교환, 장비 강화, 동료 레벨업. 동료란 게 있네. 장비는 요렇게 자동 강화 시켜주면 되고. 강화가 좀 느리네. 빨리빨리 좀 하자. 그리고 지금 변신한 것 같은데? 변신 시스템도 있구나. 이렇게 변신했어. 악마 같은 걸로. 날개도 시뻘겋고. 요거 요거 요거. <gasps> 600초? 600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버튼을 누르니까 변신을 해버리네. 계속 이어서 해보자. 소환 시스템이라고 있네. 소환을 눌러보니까 1회 소환, 10회 소환이 있는데 뭘 소환하는 거지?
이런 누추한 곳까지 방문하시다니 감사합니다.
신입 선물, 최초 20회 소환 시 획득 SSR 등급별로 뭐 펫 같은 걸 소환하나? 소환을 한번 해보자. 뭐가 나오는지. 뭐가 나왔어? 한 번 더. 획득 보상. 요걸 얻은 거야, 요거? 그러니까 소환 무슨 인물 같은 거 같은데? 이 뭐야 이거는? 고급 동료 경험단. 아, 동료를 소환하는 건가 본데? 동료는 나를 따라다니는, 지금 나를 따라다니는 게 동료 같은데? 월직사자? 저 뒤에서 요거 스토커처럼 따라다니는 거 월직사자 여기. 네, 동료 메뉴를 한번 보자. 동료를 들어가면은 그러네. 월직사자고 이건 R등급이었어. SR로 바꿔야지. SR로 바꿔서 장착을 어떻게 하나? 요거를 요거로 자동 승급해주고 출전.
출전 메뉴에서 월직사자 대신 SR 등급 백염 걸개를 출전시켜주면 되는구나. 동료가 중요할 것 같은데, 근데 동료는 여러 명 출전시킬 수도 있는 듯. 출전 중, 출전 중. 아니네. 한 명만 되는 것 같아. 아직까지는. 그러면 바뀌었다. 백열 걸개 바뀌었지. 오케이. 이런 동료 소환 시스템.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임무가 이 게임의 컨텐츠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상금 임무, 요건 돈을 많이 캐는 거, 돈을 캐는 거, 그리고 경험치 던전은 경험치를 얻는 거, 75부터 이용이 가능하고, 대결장 PVP 갖고 미인 호송도 추가적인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거, 그냥 호송을 하겠지. 개인 보스, 세계 보스, 여신수호, 금전 던전, 재련 던전, 문파 임무, 용신도움, 정상수련 뭐 이렇게 많어. 동료 수련, 장식 던전, 사신침입, 연기 던전 오지게 많네. 아무튼 요런 컨텐츠들이 있다는 거. 경험치 던전을 열심히 해서 초반부에는 레벨업을 해야 될 거고, 돈이 딸리면은 상금 임무 한번 들어가 볼까? 상금 임무 던전 누르니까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던전까지 찾아가는 거야? 레알? 야, 레알이야? 아, 진짜네? 만약에 거리가 멀면 먼 데로 찾아가는 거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 컨텐츠는 동전을 많이 모으기 위함이지. 돈, 골드. 상금 퀘스트라고 여기 나오네. 저걸 완료하면은 돈을 많이 줄 거야. 이렇게 해서 20회까지 활약을 하는 거. 그리고 1일 퀘스트라고 1일 임무들, 1일 활약도를 요거 쫙 채워서 150까지는 채운 다음에 소환 시 필요한 아이템, 비싼 아이템 같아. 동료 레벨업도 시켜주고, 분해도 있고, 아, 동료를 분해한다고? 동료 등급이 UR 등급까지, 각성도 있고, 하지만 105에 오픈이 되는 거고, 도감도 따로 있고. 오, 이렇게 UR 등급 볼까? 우와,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내 능력치가 팍팍 오를 것 같아. 엄청 셀 것 같아, 옆에서.